제가 저번 편에서 한의학은 인체의 유기적인 관계, 각 장부들의 그 기능을 통합하는 것 중에 오류가 난 부분을 저희 한의학적인 진단 과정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거는 맥진, 맥을 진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정도 아시는 것 같아요. 한의학 하면 딱 대표적으로 맥진. 그렇지만 저희는 사실 문진, 질문하고 또 문진. 요건 약간 한자가 다르지만 냄새를 맡거나 음성을 듣거나, 음성 같은 경우 현대과학기술로 성문이라 해서 목소리의 지문 얘기도 하잖아요. 사실 어떤 아이덴티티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목소리도 굉장히 중요한 진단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감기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목소리가 달라지고요. 뭐 감기가 아니더라도 그 사람의 기운, 기세, 벌써 배가 고파도 목소리가 다르잖아요. 톤도 다르고 그 여러 가지 감정도 포함되어 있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뭐 거기다가 이제 절진도 맥진의 하나지만 몸을 다 만져본다든가 뭐 이런 거요. 이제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아, 이게 균형이 어느 장부가 특히 그 장부는 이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데 그 역할이 깨졌구나. 그래서 뭐 다른 장부에까지 요런 증상까지도 겹치게끔 보이는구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인 제거를 하는 거죠. 뭐 침, 한약, 뭐 추나, 저 같은 경우는 외과적인 뭐 매선 같은 걸 제가 더 잘 다루니까 그런 각자의 특징적인 어떤 그런 테크닉을 가지고 치료를 하지만 그 개개인의 테크닉의 완숙도라든가 테크닉을 사용할 수 있는 가지수라 해야 되나요? 이런 거는 다르지만 원리는 한의학적 원리 하에서 시행을 하는 거죠. 요새는 또 약침도 많이 사용하고요. 이제 그런데 환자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저는 뭐가 전공이냐? 그렇죠? 전공에 대해서 병의원 내원하시면 각 원장님들 뭐 프로필이라든가 이런 이력 같은 거 쭉 보시더라도 뭐 그거 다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저는 대전대 한의대를 졸업했고 대전대 한의대 대학원 부인과를 전공했고 또 제가 졸업을 하자마자 중국의 베이징에 좀 있었어요. 베이징에 간 이유는 이제 중의대학이죠. 중의과 베이징 북경 중의과 대학 부속병원인 이제 침구골상학원, 이제 쩐지오 꾸상 이라고 하는 데를 갔다 왔는데, 제가 갔던 이유는 하나예요. 제가 봤던 중의학, 학교에서 배웠던 중의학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신비롭게 다가왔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도 한의학이 신비롭겠지만 중의학은 뭐 저희보다 수준이 높다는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만의 독특한 좀 뻥이 있지 않을까? 지금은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발달돼 있고 해외여행도 굉장히 자유로운 시대지만 제가 베이징에 갔던 게 89년도예요. 이거 보시는 분 중에 89년생이 아니신 분도 계실 거예요. 89년도에 갔기 때문에.